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봉입니다. 제가 녹화를 끝냈는데요. 마이크를 녹음을 안 한 거를 지금 알았어요. 그래서 카메라에 내장되어 있는 마이크로 소리가 나갈 텐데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부터는 잊지 않고 마이크로 꼭 녹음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소봉입니다. 이번 달도 이렇게 공병템들이 많이 발생을 해가지고 영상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첫 번째 공병은요, 요 순면 패드인데요. 이거 제가 아침에 그리고 저녁에 얼굴 닦아낼 때 쓰는 거거든요. 유튜버 활동 포인트로 구매할 수 있는 레코멘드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제 활동 포인트로 구매한 그런 제품입니다. 이거 제가 지금 벌써 한 3통째 쓰는 것 같아요. 지금도 화장실에 또 쓰고 있는 게 있거든요. 이게 일단 넓어서 좋고요. 그리고 이게 조직이 조금 성글성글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 안에 피지랑 각질이랑 이렇게 끼이는 게 눈으로 보여요. 그래서 조금 좀 개운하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이고 <laughs> 저는 물세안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세안 대신에 토너로 닦아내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쓰고 있어요. 이게 정사각형 사이즈인데 굉장히 넓어서 이렇게 손바닥으로 슥슥슥 이렇게 닦기 되게 좋고, 또 저는 이제 젤 네일을 하러 가지 못하기 때문에 네일 폴리시를 바르는데요. 이거 지울 때도 한 장이면은 양쪽 손 다 지울 수 있더라고요. 네일 지울 때도 되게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분코 칫솔인데요. 이게 사실 이렇게 반은 다 썼고 나머지 반절은 아직 욕실에서 대기 중인데 어쨌든 다른 통에 넣어놨기 때문에 이렇게 공병이 나왔죠. 포장 박스를 버리기 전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립니다. 분코에서 되게 생활용품이 많이 나와요. 그리고 그 라이프스타일 편집샵 같은 데 가면 분코가 입점되어 있는 데가 꽤 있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약간 뷰티 브랜드라기보다는 좀 라이프스타일 브랜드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세제도 나오고 칫솔도 나오고 치약도 나오고 그런 브랜드이거든요. 친환경적인 컨셉의 그런 브랜드예요. 하여간 이 칫솔도 되게 기본템적인 느낌이거든요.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laughs> 너무 많이 보여드려서 민망한 테라브레스입니다. 또 한 병 비었습니다. 제가 이거를 자주 쓰게 되는 이유가 저는 양치를 되게 자주 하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서 하고 밤에 자기 전에도 당연히 하고 중간중간 식사하거나 뭐 먹거나 할 때도 꼭 가볍게라도 양치를 하는 편이에요. 엄청 길게 진지하게 진짜 333 법칙 지켜서 할 때는 사실 뭐 하루에 한두 번 정도밖에 안 되는데 나머지는 되게 가볍게 양치를 하거든요. 근데 그럴 때 치약 짜가지고 그거를 으깨가지고 하면은 조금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렇게 말고 그거보다 더 라이트하게 하고 싶다라고 할 때 얘로 입안을 일단 헹궈요. 그럼 입안에 이 액체가 조금 남아있잖아요. 그 상태에서 칫솔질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가글도 되고 뭔가 물리적인 그 칫솔질 제거도 되고 그래서 그렇게 하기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가벼운 양치가 필요하고 후다닥 손님들 와 있을 때 후다닥 양치 빨리 하고 다시 나가서 또 얘기하고 하고 싶을 때 그럴 때 <laughs> 하기 좋은 그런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서 쓸 때도 되게 유용했던 제품입니다.
그래서 자꾸 공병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몇 통째인지. 그리고 다음 제품은요, 이거 세탁세제입니다. 요거 아기 세탁세제인데 제가 출산하기 전에 이걸 선물로 받았던 것 같거든요. 근데 출산하고 나서 여기저기서 선물 받은 거를 다 쓰고 이제 요것도 다 썼습니다. 이제 아기 세제 다 썼고 어른 세제로 같이 이제 쓰거든요. 하여간 마지막 아기 세제였는데 너무 잘 썼습니다. 감사해요. 네, 아기 세제가 좋은 게 무향이어서 좋은 것 같아요. 향이 많이 나면은 좀 성조숙증에 걸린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바디워시랑 이런 것도 저는 무향으로 쓰고 있는데 무향이어서 좋았던 <laughs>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요거 한율 부들밤 패드입니다. 다 써서 없네요. 아, 한 장 남겨놓을 걸. <laughs> 사진으로 첨부하도록 할게요. 요거는 되게 도톰한 패드로 되어 있어서 이것도 또한 제가 세안 대신에 아침 저녁으로 닦아낼 때 굉장히 잘 썼고요. 그리고 제가 촬영을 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 손등에 발색한 거 아니면 얼굴에 가볍게 바른 거 그런 거 닦아낼 때도 클렌징 제품보다는 이런 걸로 닦아내는 게 훨씬 좀 더 덜 자극적이고 되게 편안하게 쓸 수 있거든요. 물티슈는 또 너무 크고 클렌징 티슈는 좀 너무 크기도 하지만 자극적이기도 하고 그렇다고 물티슈로 하자니 잘 안 지워지고 그럴 때는 이런 <laughs> 제품으로 쓰는 게 아주 유용하답니다. 유튜버 여러분들도 다들 그렇게 하시죠? 그러니까 되게 편하거든요. 아무튼 세안용으로도 잘 썼고 촬영용으로도 잘 썼던 제품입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런 패드류 소진율이 되게 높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헤어 오일입니다. 나르카 제품이고요. 이게 굉장히 잘 썼어요. 이거는 되게 좀 묵직한 그런 제품이거든요. 저는 헤어 오일이 나르카에서 이거 하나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뭔가 가벼운 거, 무거운 거 이렇게 나왔나 싶었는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묵직하고 약간 wet hair처럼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오일 하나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wet hair 연출하면서 촬영할 때 진짜 잘 썼고 촬영 아니더라도 평소에도 저는 조금 머리카락이 지금은 붙임머리가 되어 있기도 하고 부스스한 편이라서 이렇게 착 가라앉게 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매우 매우 잘 썼습니다. 약간 스타일링도 같이 되는 wet hair 같은 느낌이 나는 그런 오일을 찾는다고 하시는 분들은 요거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컬감도 산다고 해야 될까요? 원하는 대로 조금의 연출이 되기 때문에 되게 좋게 잘 썼습니다. 아, 그리고 향이 꿀향이 나요. 약간 꿀향 같은 게 나서 그 향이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이것도 몇 통째인지 모르겠는 프렌즈 드롭입니다. 이거는 제가 하드렌즈를 끼는데 하드렌즈 그 세척액이 진짜 아프거든요. 그래서 세척액을 수돗물로 한번 전 헹궈요. 수돗물로 헹구고 이제 눈에 넣으면은 수돗물 때문에 엄청 초반에 뻑뻑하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생각해낸 게, 아, 이런 거를 한번 한 방울 뿌려가지고 이렇게 문질문질 한 다음에 눈에 끼면은 안 뻑뻑하겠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렌즈 착용할 때만 저는 이거를 넣거든요. 왜냐면 하드렌즈는 건조해지는 렌즈가 아니기 때문에요. 굳이 막 눈물액을 가지고 다니거나 중간에 넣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전 처음에 렌즈 넣을 때 좀 편안하게 넣고 싶어가지고 이거를 뿌리고 넣거든요. 그래서 이걸 또 한 통 다 썼네요. 사야 돼요. 이제 떨어졌거든요. 오늘 수돗물로 넣었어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요거 어바웃미의 숲 진정 수분크림입니다. 이건 제가 인스타그램 피드에 광고를 진행을 했었는데 그때 구성품으로 요 미니어처 크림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한 통을 벌써 다 썼고요. 본품도 지금 많이 썼는데 곧 공병템으로 등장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약간 젤 타입의 크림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수분이 너무 부족하다, 그런데 유분진 건 엄청 싫다 하시는 분들, 정말 수분만 꽉꽉 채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크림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젤 크림이라 가지고 여름에 사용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요 쬐끄만 핸드크림인데요. 이거는 타입 넘버 제품이고 이게 미니어처를 한 세네 개 정도 받았는데 향이 굉장히 좋더군요. 이건 약간 우디하면서도 꽃향이 나는 그런 60번 향이에요. 바닐라가 들어있다고 하네요. 약간 바닐라 향이 나거든요. 요런 거는 또 제가 가방 안에 <laughs> 한두 개 정도 핸드크림을 넣고 다니는데 가방 안에 넣고 되게 잘 썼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내추럴 헤어 브러쉬 클렌저인데요. 인조모가 아니라 자연모로 된 브러쉬를 닦는 거죠. 근데 저는 이제 인조모고 자연모고 다 그냥 똑같은 거 쓰거든요. 여기 이걸로 그냥 파운데이션 브러쉬도 빨고 다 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또 파운데이션 브러쉬 세척제 뜯어가지고 그냥 인조모고 자연모고 그냥 다 한꺼번에 빨고 그러거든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이것도 쬐끔해서 엄청 잘 썼어요. 되게 잘 씻기더라고요. 근데 이게 조금 그 유분감이 남더라고요, 살짝. 그래서 핸드 솝 같은 걸로 한번 마지막에 더 거품 내서 헹궈주면 돼요. 아주 잘 썼습니다. 지금은 더툴랩의 파운데이션 브러쉬 클렌저를 쓰고 있어요. 다 아주 브러쉬 깨끗하게 잘 썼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번 달에도 공병템들이 이렇게 나왔는데요. 너무 많으면 영상을 찍기가 힘들지 않을까 싶었는데 다행히 이번 달에 그렇게 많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공병 모으셔서 소보로 월간공병 해시태그에서 인스타에 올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거의 모든 분께 선물을 드리고 있거든요. DM을 통해서 이제 대화를 주고받은 다음에 각자에게 맞는 화장품들을 제가 선물로 나눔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고 이거를 하는 취지는 화장품을 여러 개 뜯어가지고 공병 못 보고 히트팬 못 보고 버려지는 게 되게 많잖아요. 저는 그게 되게 아깝거든요. 우리가 막 엄청난 환경운동을 할 수는 없겠죠. 우리가 태어난 이상 환경오염이 되니까요. 사람이 살아가는 이상 환경오염이 되니까 뭐 오염을 안 시킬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너무 많이 넘쳐나는 이 풍요로운 세상 속에서 너무 그렇게 풍요를 그냥 누려버리지는 말자.
그래서 하나 제품을 사서 끝까지 쓰고 또 다 쓰면은 그 다음에 새 거 뜯고 해서 그 안에 내용물이라도 버려지는 게 없게끔 하자라는 취지에서 하는 거니까요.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고 화장품 나눔도 받아가세요. 참여해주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진 않아가지고 거의 모든 분들 다 드렸을 거예요. 혹시 못 받은 분들 계시면 DM 주시고 또 포스팅도 더 해주시면은 제가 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제가 놓칠 수 있으니까요. DM을 보내주시면 더 잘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맙소사, 제가 녹음기를 안 킨 거 있죠? 원래 이 목소리로 나가야 되거든요. <gasps> 제가 다시는 이런 실수하지 않도록 조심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진짜로 다음에 만나요. 안녕!